각도의 중요성.
각도의 중요성.
눌렀어?
잠깐만, 됐을까?
아, 미친, 왜 내가 떨려?
떨어져도 어쩔 수 없어.
맞아.
재수도 다 허락 맡아서 학원도 다닐 거고.
몰라, 그래.
눌렀어. 응, 응. 영화 보자.
야, 찍어, 찍어, 찍어.
아, 안 믿겨.
야, 믿어, 믿어, 믿어.
잘, 잘 나왔어, 잘 나왔어.
와, 대박이다, 진짜.
야, 정말. 아니, 어떻게 다섯 개 떨어지고 한 개.
아니, 그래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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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대면.
아니, 진짜 합격 처음 봐.
야.
계속 찍어, 계속 찍어, 계속 찍어.
술 많이 마셨어요.
안녕하세요. 여기는 저희 과방이고요. 졸업하러 학교에 왔습니다. 사실 별 생각이 없이 있었는데 막상 학교에 오고 친구들이 저를 축하해주러 온다고 생각을 하니까 되게 설레기도 하고 좀 부담스럽기도 하고 <laughs> 벅차오르기도 하고 기분이 이상해요. 복수 전공 학위가 나와 있고 우등 졸업상까지 받았어요.
지하 이 층?
일 층. 음, 비 오, 비 오냐고만 물어보면 될 것 같은데.
온다는 얘기 없는데 발가락
발톱도
깎아줘야지. 땡겨볼 수 있다고 이게.
어, 근데 오후 여섯 시부터 그치긴 한다.
에? 오빠 네 시. 찍을게. 유튜브요?
채린이? 일단 채린이 가르쳐. 계속 이렇게 봐야 돼.
팔도 내리면 안 돼.
위로 던져, 위로.
해볼게요.
어, 이거. 아.
점점 늘고 있어.
아니, 이거 영상.
이거 그냥 유튜브 각.
여기는 아시안 테이블이라고 잠깐 알바했던 태국 음식점이고 와주신 분들한테 너무 감사해서 동네가 좋네요.
아, 축하한다.
안녕하세요.
속이 약간 흔들린.
감사해요.
진짜 고마워. 진짜 고마워. 두 번째는 저랑 마케팅학회 같이 했던 마술피리 친구들이에요. <laughs> 대박이다. 고마워.
귀여워, 귀여워. 아, 이렇게 하는 거구나. 아.
왜 말을 안 했어? 나 진짜 서운했잖아.
그러니까. 그래서 약간 일부러 서운하게 하고.
와, 진짜 고단수다.
축하해.
아, 와줘서 고마워. 아, 고마워. 아니, 나 너, 나, 나 때문에 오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들리는 줄 알았어.
내가 제일 멀리서
아니야, 아니야.
진짜?
나오는 거야, 이거?
어, 나, 나와야지.
나오는 거예요?
키 큰 여성분이 이러면서.
맞았다는.
선생님 저기만 찍어. 형이 여기까지 올게. 진짜 멀리서 왔는데.
고마워, 진짜 고마워.
아니, 뭐 울어야지 끝날 것 같아.
얘기했어.
그니까 울어야겠다. 나 진짜 감동받았어. 모두에게.
약간 이거
느껴져,
느껴져. 그럼 그럼.
뭐가 많이 바뀐 것 같지? 왜 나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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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쓴 거야?
머리 잘랐나?
뭔가 하얘졌어.
아, 그치? 뭘 하얘졌지?
진짜? 땀에 개절어 있는데.
세린이는 밑으로, 밑으로 해도 될 것 같은데? 세린이 밑으로 해봐. 귀여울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아.
찍고 너 기다렸어. 그냥 사람들 보내고.
아, 여기서?
어. 고마워. 좋아.
남도의 추억 느낌으로다가.
좋아, 좋아.
저 혹시 죄송한데 사진 한 번만 찍어주실 수 있나요?
졸업 축하해! <laughs> 왜 저래?
모기 목소리야.
<laughs> 악플 달리겠다.
아, 죄송합니다.
아, 미치겠다.
다시 다시 하자. 이거 한 다시 다시 다시.
이게 뭐야?
하나, 둘, 셋. 짜잔!
우와, 대박이다.
자, 슈퍼 유튜버.
어? 졸업 축하해, 채린아.
아니지, 한 명씩 하는 거야?
너가 채린아 하면은 어, 우리 다 같이 졸업 축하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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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하나, 둘, 셋. 채린아,
졸업 축하해.
아, 이거밖에 안 함.
이걸 그렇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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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거 아 그렇지 그렇지. 아이 똑똑해, 아이 똑똑해.
야르르 한번. 아, 좋아. 그 표정 예쁘다. 아, 졸업장 한번 봐주고 졸업장 한번. 그렇지 그렇지. 졸업장.
콜택이시죠?
네.
저 혹시 그 학위증 어, 지금 받을 수 있어요?
아, 지금 못 받아요.
지금 못 받아요. 아, 네.
졸업 축하드려요. 자, 다, 다시 갑니다. 다시 갑니다.
콜택 최고야.
아, 예뻐 예뻐 예뻐.
이거 보라.
아, 예뻐 예뻐 예뻐.
아, 평일이라고?
아, 어떻게? 자막. 아, 에이아이, 에이아이 더빙 이런 거예요.
그럼 노래 만들어야겠다, 그걸로.
노래 만들어.
마라엽기 떡볶이는 매우 맛있다는 거. 죄송해요.
분량 나왔다.
아니, 이거
인생에서
막장 쓰레기 경험을 하게 될까?
비추 비추
막장 쓰레기 경험을 하게 될까?
이미지가 좋지 않아.
비교적 큰 규모를 가지고 있었는데 다섯 명이 거기. 안 찍지 말아줄래?
아, 웃겨.
아, 부럽다. 나도 울고 싶어.
감동이다. 오늘 진짜 너무 덥고 힘들고 땀이 많이 나고 그랬지만 대학생활 하는 동안 가깝게 지냈던 분들을 한 번에 보고 졸업이라는 약간 기념을 하니까 기분도 이상하고 이렇게 덥고 힘든 날 저를 축하해주러 다 모였다는 것도 너무 감사하고 그래서 너무 행복한 하루였어요.
세린아, 졸업 축하해!
우리 막내가 졸업을 한다니까 벌써 세월이 많이 느껴진다. 같이 화이팅하자.
어, 나보다 졸업 먼저 할 줄 몰라.
너 백만 유튜버 돼서 안 돼.
여행 가기 전에 와서 밥 한번 먹고 가. 세린아, 졸업 축하해.
우리가 학교에 없더라도 종종 시간 내서 만나서 같이 술 한잔하고 그러자.
축하하고 워홀 건강하게 파이팅!